대학 4년에 학생에게 얼마만큼 역량이 강화되냐, 이 부분이 삭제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구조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런 걸 강요해요?
프랑스 고등학생들의 뭐 인문학적 수준은 매우 높은 걸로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건 상상 못해요. 물론 뭐 아주 뛰어나다, 뭐 아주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놀고 먹는 아이들인데, 자, 이 자리에 우리 학부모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죠. 고3 때, 그러니까 이제 대학 입학 자격시험 바칼로레아의 철학 시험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철학을 고3 때 공부를 해요. 대학 입학 자격시험의 첫날이 항상 철학이에요. 오전에 4시간 동안 봅니다. 4시간 동안 보는데 문제가 3개 나옵니다. 문제 3개 나오는 것 중에 그 하나를 택해서 4시간 동안 글을 쓰는 거예요. 학생들이 보통 몇 장을 쓰냐 하면 7장 내지 8장을 썼다고 말해요. 제가 이제 무슨 문제가 나왔는지 제 기억에 남는 걸 말씀드릴게요. 뭐 선생님이든 학부모든 다 대학 교육 다 대부분 받으셨을 테니까 뭘 쓰실 수 있을지 가장 만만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를 택해서 한번 4시간 동안 나는 이런 이런 얘기를 쓸 수 있겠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문제 드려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정확한 답변을 허용합니까? 인간의 욕망은 인간의 불안정성의 증거입니까? 인간의 욕망은 한계가 없나요? 그 다음에 부당한 일을 겪어야만 정당한 게 무엇이 정당한지 알 수 있나요? 신이 없다면 인간의 모든 행위가 용인될까요? 모든 권력은 폭력을 동반하나요? 제 기억에 남는 대로 그냥 몇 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거나 만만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하나를 택해서 4시간 동안 나는 이걸 뭘 쓸 수 있겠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떻게 저 같은 사람 어떻게 납득하겠습니까? 그렇게 제 자식을 통해서 분명히 봤던 그 놀고 먹는 아이들의 이런 인문적 수준에 비해서 그야말로 그 이루 말할 수 없게 억압당하고 말도 못하는 그 우리 아이들 자소서를 보면서 이거 어떻게 정말 눈물이 나와요. 이건 뭐 이 분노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 감정이 섞여서 클릭만 하면 다 나오는 거, 그거 암기 달달 하는 그런 수준에서 머물고 있는, 이게 너무 너무 안타깝고 답답하고 분노스럽고 그렇죠. 근데 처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아이들이 너무 안 됐고 이런 그 굴레 속에 이 그 뭐랄까 이런 저기 속에 아이들을 이렇게 처박아 놓고 있는 이 기성세대들, 이 특히 교육계에 있는 이런 사람들 정말 안 돼요. 정말 안 됩니다. 논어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논어 위정편에 학이 불사 즉 망, 사이 불학 즉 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학이 불사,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남는 게 없다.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자기 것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뒷부분이 이제 사이불학 즉태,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그런데 이건 우리에겐 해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생각하지 않은 공부니까. 생각하는 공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경우, 유럽의 경우에는 그렇게 널널하지만 배움과 생각하기가 어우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것이 있는 거죠. 한국의 경우에는 인문사회 과학의 경우 우선 글쓰기 없죠. 거의 없잖아요. 토론도 거의 없죠. 거의 다 주입식 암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배우기만 하는 거예요. 입력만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우리 학생들에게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비근한 예를 이렇게 드는데, 제 아이가 이제 다양한 글쓰기 중에 이제 중2 때인가 중3 때 글 쓴 것 중에 뭐 너무나 많이 아실 겁니다. 사형제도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자, 이 질문을 받은 아이가 뭘 하겠어요? 글을 써야죠. 근데 한국의 교실에서는 글을 쓰거나 말하기가 얼마나 있나요? 거의 없죠. 한국에서는 왜 그런가? 학생들에게 그걸 요청하지 않고 대신 어떤 문제를 하냐? 다음 나라들 중에서 사형제도가 폐지된 나라는, 그리고 보기를 주잖아요. 학생이 뭘 생각해요? 생각할 이유가 없죠. 바로 그래서 우리의 학교 교실에서는 생각하다라는 게 없는 거예요. 암기하다만 있는 거죠. 대학 서열화돼 있고 등급을 매겨야 되기 때문에 등급을 매기기 위해서 학문을 왜곡시킨 거예요. 자, 학생이 100점 만점에 93점 받은 성적표를 부모에게 보내줬어요. 부모가 반응이 뭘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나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 그게 몇 등이냐? 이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은 모든 과목에서 모든 영역에서 해방될 수 없어요. 왜? 1등을 해야 지켜야 되고 1등을 해야 되고 1등을 끝까지 지켜야 되니까. 이런 구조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런 걸 강요해요? 그런데다가 그렇기 때문에 뭐가 비어있냐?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자기로서 생각하는 이런 시간을 전혀 갖지 못하는 이런 걸 보면, 이런 생각하면 정말 분노가, 저의 경우 이 젊지도 못한 이 몸이 분노로 그냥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 경험 때문에 그래요. 이 점에서도 또 대학에서의 그 역량, 학문 역량이라든가 이런 거 차이가 나는데, 예, 한국에서 정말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한국이 서열화돼 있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고 그래서 대학의 경쟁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뭐 경쟁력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한국에서는 거듭 제가 말씀드리는데 뭐 없이 비어있냐면 대학 4년에 학생에게 얼마만큼 역량이 강화되냐, 이 부분이 삭제돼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학 입학하는 순간 순위가 결정되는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4년 동안 그 학생이 입학한 뒤에 얼마만큼 이 학문적인 또 인문학적인 사회과학적인 이런 것을 뭐랄까 이 역량이랄까 이런 것을 함양하게 됐는지는 철저하게 무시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프랑스나 유럽의 경우에는 대학은 되도록 많은 학생들이 원하는 거기에 들어가게 하고, 그 대신 대학에서 공부를 해라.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느 대학을 들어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대학 몇 학년까지 수료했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거 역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한국은 대학 등록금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대학에 들어가면 4년 동안 8학기 동안 등록금을 내고 4년 다니면 그 대학을 졸업하는 그게 뭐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지지만, 프랑스나 유럽의 경우에는 대학에 입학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근데 자, 한국과 달리 유럽의 경우에는 영국을 빼놓고는 등록금, 대학 등록금 학비라는 게 거의 없습니다. 학비도 없는데 그냥 얼렁뚱땅 대학 다닌다고 한국에서처럼 취업 준비나 하고 그러면서 등록금 내고 그런다고 2학년 되고 1년 지났다고 3학년 되고 그러냐, 어림도 없습니다. 등록금도 없는데 공부 제대로 안 하는데 진급을 시키냐? 안 시키죠. 그래서 프랑스의 경우 어떤 상황이냐 하면 대학 1학년, 2학년 과정을 DEUG라고 하는데 DEUG, 그 DEUG 과정, 2년 과정을 2년에 마치는 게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근데 2년에 마치는 학생이 30%가 안 됩니다. 그리고 3년에 마치지 못하면 퇴출이에요.
약 50% 이상이 퇴출당합니다. 즉 대학 입학을 하지만 3년이 그 3학년 되는 학생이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학 몇 학년까지 수료했냐. 그래서 예컨대 한국의 경우 취업할 때에 이 학생 어느 대학 출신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게 정말 무덤까지 가는 것인데 그들에게는 중요한 게 바칼로레아 다음에 몇 년을 수료했냐, 즉 박 플러스 몇 년, 이거죠. 이게 중요한 것이죠. 물론 어떤 때는 놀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 열심히 공부한 게 오히려 대학이었던 이런 걸로도 분명히 이 구조에 의해서 제도나 이런 거에 의해서 차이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이 서열화된 이 구조밖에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이제 하향 평준화, 평준화 그러면 너무 입력이 돼 있는 거예요.